자, 2부 <laughs> 적폐청산 한국근현대사 필수교양 3학점. 네, 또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2부 저희가 첫 회에 국가보안법 3학점짜리를 시작했는데요.
네, 안 끝나네요.
이게 근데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굉장히 유익했어요.
어우, 네.
좋아요가 무려 45개.
어우.
45개. 이게 아니 우리 같은 듣보잡이 45개라니.
선방했다.
<laughs>
역시 석사.
<laughs> 어?
아, 우리 같은 쌈마이가. 우리 같은 쌈마이가.
살아생전에 나 처음 받아봤어.
우리 같은 쌈마이가.
45개. 어?
아씨.
저쪽 저기 거대.
서울에서 잡아.
네, 서울의 소리에서는 우리가 많이 많이 받았긴 받았죠.
우리가 잡아.
근데 우리가 자체 채널을 하면서 이렇게 첫 회를 런칭을 하면서 45개 이거 대단한 이거.
따라잡죠 뭐.
예, 이거 성지순례예요.
네.
이거.
내친 김에.
예, 이렇게 됐고요.
네.
예, 자화자찬 이렇게 해보고요. 그래서 국가보안법을 이제 요번 오늘 3차십니다.
네.
이게 3학점짜리라서 네, 수업이 호흡이 긴 호흡으로 가고요.
네. 네. 좀 수업이 깁니다.
저희가 이제 첫 시간에는 그 유래를 국가보안법의 유래를 공부를 했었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은 태어나선 안 될 국가보안법의 탄생과 성장 배경에 대해서 또 석좌 교수님께서 쫙, 네, 아주 그냥 굉장히 명강의로, 명강의라고 해두자.
네. 네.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해주셨고요. 오늘은 이제 세 번째 시간인데 오늘은 어떤 또 시간이 될까요?
이제 뭐 마찬가지로 이제 그 국가보안법이 뭐 이렇게 자가 발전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시간을 거치.
네, 네, 네.
그 이제 역사를 따라가면서 우리가 조금 그래도 우리가 고품격 추구하잖아요.
네. 고품격이죠, 우리도.
그럼요.
네, 좀 세밀하게 들어가 보자.
아.
그런 아, 고품격 또 아스팔트 깔아주고 교수됐습니다.
고품격 쌈마이. <laughs> 네.
네.
네, 비리로 얼룩진 석좌 교수.
네, 비리로 얼룩져 있어요.
네.
점철돼 있습니다.
그래도 강의 채널 좋아요.
임용을 여기 앞에 큰 도로를 깔고 임용되신 석좌 교수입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그래서 뭐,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내용 부탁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제 이사파동하고 지난주 저희가 이제 쫓겨날 <laughs> 3분 남겨놓고 이제 긴박하게 했습니다.
네. 아, 네, 조금 긴박하게 했죠. 네, 네,
네.
이사파동과 그 조봉암 선생님 국가보안법으로 이렇게 좀, 예, 그런 관련된 거를 급하게 좀 마무리해가지고 조봉암 선생님 얘기는 오늘까지 하면 3번 다 나오는 거라서 <laughs> 조봉암 선생님 그만하고.
네. 네, 네, 네. 아, 실례되는 질문이지만 교수님, 다음 주가 마지막 시간인가요?
네, 네. 다음 주 한 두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올해 다 해먹으실 거예요.
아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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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네. 아, 우리 고품격, 고품격,
아, 너무 또
12강만 아니면 돼, 12강만.
고품격.
이게 우리가 굉장히 심도 있게 다뤄야 될 사안이기 때문에 네, 두 번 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그럼요. 보통 저기는 아닙니다.
네.
이 국가보안법이.
네.
예,
교수님 뭐
아니,
예,
두 번 더 하셔도 됩니다.
국가보안법으로 얼마나
네.
예.
이렇게 이렇게 길게 할 수 있는 곳도 많지 않아요.
예. 그럼요.
네.
그럼 이제 그 이사파동이라고 하는 거, 요거, 그러니까 58년도 12월 4일을 이사파동이라고 하는데,
네.
네.
요거 배경을 조금 생각을 좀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먼저 56년도에 이승만이 부정선거를 엄청나게 했잖아요.
네, 네.
그쵸?
그런데도 조봉암 선생님이 200만 표를 얻었어요.
상당하시더라고요.
예.
예.
아, 저번 시간에 얘기하셨던 그거.
예. 그 사실 56년도에 이승만 대통령 후보에 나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이게 불법이에요.
음. 음.
그쵸?
예.
그렇죠.
발췌개헌 관련해서 다 들었던 것 같은데?
그죠? 예.
모르겠어요.
<laughs> 예, 52년도에 이제 부산 정치파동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그 발췌개헌 해가지고 그 이승만이 다시 대통령이 되는 그 과정까지 전체 그 기간을 이제 부산 정치파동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게 그 결국은 이승만이 우리가 간선제였단 말이에요.
모르겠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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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48년도에 국회의원들이 뽑아서 대통령이 됐는데, 전쟁 나니까 한강다리 끊어가고 먼저 도망가고, 일본에다가 망명정부나 세우려고 그러고, 뭐 이제
그쵸, 그쵸. 음. 아, 그때 한강다리 끊어서 그 엄청난 분들이, 예.
그리고 워낙 나쁜 짓을 많이 했어요. 그런 와중에 이제 국회의원들이 지지도가 떨어지니까 이제 뭐 자기를 국민들이 직접 뽑을 수 있게 직선제 개헌을 한 게 이게 이제 발췌 개헌인데, 뭐 이거에 대한 거는 뭐 다 아실 거니까 이제 뭐 길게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그 여기서 대통령이 두 번이 됐죠. 근데 4년 중임 이후에는 할 수가 없어요.
음.
근데 56년에 <laughs> 또 나와요.
음.
56년에 <laughs> 또 나오고 싶어가지고 내가 이게 4.4.5 해가지고 우리가 발췌개헌 들어보고 4.45 게임 들어봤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56년 선거 있기 전에 두 해 전에 4.452 개헌을 해가지고 지가 초대 대통령에 한해서 그 문구를 빼버린 거예요.
네.
아니, 만들어버린 거예요. 초대 대통령에 한해서 중임 2년제 그 제한이 없어진 거야.
음. 음. 음.
그러니까 영구적으로 할 수 있는 거지, 대통령을.
음. 음.
아,
그걸 만들어낸 거예요.
음.
그러하네요.
독재의 길을 가고 싶었던 거죠.
네.
예, 자기 집권하고 싶었던 거죠.
또각또각 독재의 길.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56년 대선 이후에 이제 종신체제를 구축하기 위해서 또 손을 댄 게 이제 국가보안법 3차 개정입니다.
음.
이제 이 3차 개정에 대한 배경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지금 방금 전에 걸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 앞서 우리 조봉암 대표가 200만 표를 얻었다고 그랬잖아요.
음. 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생각보다 조봉암 선생님에 대한 지지도가 굉장히 높다?
음.
예, 예.
높았다.
그렇죠.
그리고
진보당의,
아, 맞아,
잘못하면은
예.
진보당.
진보당에게 자기 정권을 뺏긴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총선을 뭐 대선의 바로미터, 지선을 뭐 그렇게 선거가 선거를 물고 들어가잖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뭘 경계했냐면 조봉암이 대통령이 될 것도 경계했지만 진보당의 약진을 경계한 거야.
음. 진보당, 약진.
실제로 진보당이 57년에 지역 조직을 대폭 확대합니다.
음.
오,
그러니까 이걸 이제 자유당하고 민주당이 모두 경계를 해요.
음.
아,
예, 간략하게 이제 56년도 선거 잠깐 보면 5월에 이제 그 정부통령 선거가 있었는데 민주당이 부통령 자리를 뺏겨요, 자유당에서.
네.
그러니까 사실상으로는 이제 실패했다고 판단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자유당이 그로부터 3달 뒤에 있는 지방선거에서 대대적인 부정선거를 합니다.
음.
대대적인 부정선거를 일으키니까 지방선거를 싹쓸이를 해요.
음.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되잖아요.
네.
그쵸?
2년 뒤에 총선인데 민의원 총선이 있었어요.
음. 음.
58년도에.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민주당 쪽에서는 선거법을 어떻게든 자기들이 그 자유당이 또 그런 짓을 못하게 하고 싶은 거지.
음.
그러면서 이 과정에서 그 협상선거법이라고 불리는 선거법 개정이 여기서 일어나요.
아. 아, 근데 57년도부터 그러면 좀
그러니까 58년도에 이거 협상선거법을 개정을 하는데 57년도부터 이제 이거를 계속 빌드업을 하죠.
빌드업을 했겠네요. 네. 네.
어.
왜냐하면 그 전에 너무 크게 졌으니까. 근데 진 이유가 우리가 모자르거나 저쪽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저쪽이 부정을 너무 많이 저질러서.
그쵸, 그쵸. 어.
예. 그래서 이제 자유당이 그러면 좋다. 우리가 이거 해주는 조건으로 우리도 하나 해야 되겠다. 그게 언론 보도 제한 규정입니다.
오.
아,
그러니까 이승만이 경계한 게 선거 결과가 자꾸 이렇게 나오니까 언론을 통제하고 싶었던 거예요.
음. 음.
아하.
예, 언론의 재갈을 물리고 싶었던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음.
아, 이런 때로만 똑똑해.
3차 개정은 그래서 거의 핵심이 언론 뭐 통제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서 이 과정에서 이 보수 정당이거든요.
음.
이 두 당 자체가
네.
네.
민주당 한민당의 후신인 거고, 뭐 자유당이야 뭐 어차피 이승만 보유하는 정당이고 여당으로.
음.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양당 체제를 좀 굳히려면 조금 더 자리를 자기들이 더 차지하려면 군소 정당들을 조금 어렵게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얘네들이 만들어낸 게 그 입후보금 기탁제, 이걸 얘네가 선거법에 개정을 해요.
음. 오. 뭐 기타김
예.
아,
금이 이때부터 네, 나왔군요.
이때, 예, 예.
아.
그러면서 이제 진보당이든 무소속이든 이제 뭐랄까 저변이 좀, 그러니까 체력이 좀 약한 당, 재산이 좀 적고 이렇게 지원하기 어려운 당은 전체에다가 다 후보를 낼 수 있었던 게 이제 이런
음. 네, 그렇겠죠. 네.
몇 군데만.
걸로 인해서 진입 장벽이 생기는 거죠. Barrier to entry. 유식한 말로 barrier to entry가 생기면서 이게 생기면서 이제 그 대거 약화됩니다.
공부하고 왔네? <laughs> 네. 네.
근데 이 배경에 주한미 대사관이 개입을 해요.
음. 어?
양당 선거법을 협상하는 과정에서
네.
네.
이런 식으로 타협을 하도록 공식적으로 비공식적으로 이제 압력을 가해요.
어?
음.
그래서 뭐 하여튼간 네,
이때부터?
자, 그러면 근데 이 양당제는 이제 미국의 의도가 담겨 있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네, 네, 네,
네.
와,
그럼 오늘날까지 이렇게 그래서 이어온 거잖아요.
그렇죠.
네.
이 약간 이게 미국의 의도에 의해서 지금까지 양당제가 이어져 오게 된 계기가 1958년에 협상선거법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아, 그러면은 그 4대 민의원 총선 그 결과 좀 궁금한데 어떻게 됐어요?
예. 네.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방금 얘기했듯이 이제 그 직관적으로 좀 알 수 있잖아요.
네.
진보당이나 이 무소속 좀 그러니까 돈이 좀 딸리는 정당에서는 정치는 돈이 많아서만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좀 진입장벽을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이 대거 의석수를 많이 잃게 됩니다.
음, 음,
이 기탁금 제도 때문에. 왜냐하면 그때 우리나라가 뭐 그렇게 잘 살던 나라도 아니고 국회의원을 한다고 해서 무슨 대단히 이 뭔가 급여 재산을 엄청나게 축적할 수 있다는 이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쵸.
네, 그리고 그래서 1958년 5월 2일 날이 있었습니다. 제4대 민의원 선거가.
네, 네, 네.
이때 이 사람들이 이제 의도한 대로 자유당에서 126석, 민주당에서 79석, 그리고 무소속이랑 통일당에서 이제 다 합쳐가지고 28석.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말한 대로 무소속하고 군소정당이 타격을 크게 입었고, 진보당은 이전에 이제 해산이 되고 조봉암 사건으로.
음, 음,
근데 이때까지는 이제 뭐 여기까지 보면은 두 당의 이해관계가 맞아 떨어졌죠.
음,
근데 여기에서 사실상 승자는 79석을 얻은 민주당입니다.
음,
왜냐하면 그 3분의 2를 얻지 못해서 이제 개헌을 자기네 마음대로 못하게 된 거예요.
음,
그동안 뭐 발췌 개헌도 하고 사서국 개헌도 하고 뭐 이것저것 자기네 입맛대로 했는데 그걸 마음대로 못하게 되니까 좀 여기가 타격을 입었고, 실제로 서울에 16개 선거구가 이 당시 있었다고 하는데 자유당이 이때 단 한 석만 얻습니다.
음, 음, 아, 네, 네, 네. 음, 네. 아, 한석?
예, 예.
한석?
그래서 이게 그 여촌 야도, 여당은 촌에서 되고 <laughs> 야당은 도시에서 되는 이런 구도가 이때 만들어졌어요.
오, 와.
오,
그래서 이게 아까 선거는 선거를 물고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대실망 됐겠네. 어, 네.
예, 선거는 선거를 물고 들어가는데 이게 중심지에서 자유당이 밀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야, 이게 2년 후에 또 해야 되니까 아, 안 되겠다.
음, 깡촌에서만 됐네. 어, 네.
이거 국가보안법 건드려야겠다.
아, 요때 또 그 잔머리
아, 예, 국가보안법을 건드려야 되겠다.
된 것만.
굴렸구나.
그러니까 선거법의 언론 보도 제한 규정만 가지고는 안 되겠다 싶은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이승만 정권이 정권에 대한 비판 통로를 실천적으로 봉쇄하기 위해서 그래야 종신 집권을 하겠다는 본 거지.
네. 아,
그래서 8월 11일 날 국가보안법 3차 개정안을 국회에 내는데 이게 굉장합니다.
네.
음,
어마어마해요. 이걸 다 설명드리긴 좀 그렇고
아, 네.
네,
여기서 다수의 조항이 이제 국민의 기본권을 제약할 만한 것들이 있었는데 야당도 결사항전합니다.
네.
여기에서는.
음,
그런데 이걸 자유당은 하나도 내주지 않아요.
네.
네,
하나도 포기하지 않고 다 통과시키는데 심지어 하나를 더 추가해서 통과시키는데 12월 24일 날 이게 이사파동이라고 그랬잖아요.
어, 네,
네네네.
무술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이런 경위들을 수백 명을 동원해가지고
오, 오.
와,
농성하고 있는 야당 의원들을 지하실에 가둡니다.
그러니까 나경원이 이렇게 채이배 의원 감금하는 거 다 여기서 배운 거예요. <laughs> 얘네
아,
아, 썩을!
전통입니다. 전통이에요.
전통이었구나.
동료 의원들 감금하는 게 전통이에요.
저는 그레이스 호텔 운영하시던 그 외조부였나? 그분께 배운 줄 알았는데 여기였구나.
예. 예.
아, 왜 유명하잖아.
아,
나경원 외조부 호텔에서 고문했다고.
그래서 이게 여당 의원만 갖고 한 날치기.
네.
날치기의 감금.
아, 그랬구나.
어디서 많이 보던 장면들이잖아요. 우리 어렸을 때.
그쵸. 네.
지민님 태어나기 전에. 우리 어렸을 때 많이 보던 거예요.
그쵸. 저는 영화로 봤고요.
예. 이 날치기는 워낙 많았었어요.
저는 재현 영화.
네.
우리 학생 때는 틈만 나면 날치기였어요.
야, 받아!
아, 그럼.
<laughs> 야, 2단 옆치기!
아, 우리 때는 그게 <laughs> 많았어요.
로프 반동! 이러면서. 야, 방망이 뺏어와! 막 이러면서.
그 역사가 이런 자유당의 이런 역사고.
네. 네.
예.
아, 교수님, 그러면 이게 이승만이 이제 불순한 의도가 보이는데요.
네. 그렇죠. 예.
그러면은 3차 개정에 골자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죠, 그죠.
골자는 어떻게 되나요?
그러니까 이른바 이사파동으로 불리는 국가보안법 3차 개정의 주요 내용이 국가가 가지고 있는 비밀, 기밀, 이거의 개념을 확대시키고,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인심혹란죄를 신설했는데 요게 좀 문제가 됩니다.
네. 아.
그리고 예,
혼란죄.
아, 홍란죄?
인심
아, 혼란이 아니고
혹란죄, 예,
유혹?
홍란죄?
혹하게 한다 이거지.
어, 어,
혹세무민.
유혹할 때 혹?
어.
그 대통령 등의 헌법기관에 대한 명예훼손도 처벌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서천호가 그 헌재 막 이런 데 쳐들어가 법원 이런 데 쳐들어가 처북사했잖아.
네.
국가보안법으로 이거 이때 이랬으면 국가보안법으로 가서 징역 사는 겁니다.
와.
예. 그래서 이제 이 인심 혹란죄가 어떤 거였냐면,
네.
네.
귀에 걸면 귀걸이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사람이 내가 이렇게 한 말을 너 이거 민심을 혼란시킨 말이야 이렇게 판단하면 잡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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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게 그 한국전쟁이 끝나기 전인 53년도 4월 16일 날 이 국회에서 이 인심 홍란죄가 원래 형법 조항에 있었는데 이걸 파기해버린 법이에요.
음. 네. 네.
심지어 파기한 법을
어.
5년 후에 이승만이 국가보안법으로 화려하게 부활을 시킨 거죠.
아, 부활된
와.
예.
거구나.
그래서 제가 하나 기사를 그 당시에 이제 이 인심 홍란죄를 그 파기했던 그 당시에 기사를 하나 좀 짧게 읽어드릴게요.
네, 네.
네네.
귀에 걸면 귀걸이요, 코에 걸면 코걸이로 그 한계성이 분명치 않아 국민의 자유보장에 적지 않은 위협을 주고 있던 인심 홍란죄를 규정한 소위 형법 105조는 이번 국회에 상정된 형법 안에서 이를 파기하고 채택하지 않게 되었다. 이게 4월 17일 동아일보 기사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이 당시에도 이렇게 그 국민들을 억울한 누명을 씌워서 통제할 수 있는 이런 법은 파기할 정도로 국회가 그 기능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음.
그런데 이거를 5년 뒤에 정권에 눈이 먼 이승만이 그렇게 뭐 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 맞아요. 아, 그러니까 53년 4월에 동아일보 기사는 이 내용인데
아,
네.
이거를 58년도에 파기 결정 내렸던 걸 다시
네. 형법에서 없앴던 걸 국가보안법에 다시 집어넣는 거예요.
다시 집어넣구나.
아,
예. 재밌죠?
네.
네.
<laughs> 네.
아, 꼬꼬무 같네요.
코코모.
<laughs>
근데 왜 굳이 이렇게까지 국회에서 없앤 법을 국가보안법에 편입시키려고 한 거예요?
네. 말 그대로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하고 싶었던 거예요.
네. 음.
본인들 입장에서 만능 열쇠?
음.
만능 열쇠지.
음.
종신 집권을 위한 만능 키를 이때 만들어 놓은 거죠.
아, 엄카 같은
음.
네,
거거든요.
<laughs> 엄카.
그렇죠. 예.
네. 아니, 제 나이 때나 제 동생 나이 때는 엄카란 거는 같은 거라서.
음. 음. 그렇죠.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그 정부 통령 선거에서 국민들이 정권에 대한 비판을 못할 것이다. 입에 재갈을 물리겠다. 이런 의도에서 이제 이루어지는 겁니다.
아, 이거를 후퇴시키면 어떡해.
아, 그러니까 이런
예.
예.
거에만 머리가 좋아.
어.
아, 그냥 총체적으로 머리가 안 좋으면 되는데 이런 이상한 거에서만 머리가
예. 그래서
어.
좋아가지고
실제로는 이 여기에 대한 그 반대 투쟁이랄까 데모랄까 이런 시위가 사실은 일어났었어요.
일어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그게 어디서 일어났냐면 놀랍게도 대구에서 일어납니다.
네.
오,
아.
예, 그래서 대구를 과거에 한국의 모스크바라고 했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대구에서 10일 항쟁이 대구에서 46년도에 시작된 거잖아요.
오,
그리고 그 박정희의 그 형 박상희가 대구의 유명한 공산주의자였습니다.
네.
아.
오,
예. 그래서 대구는 이 공산주의자들의 뭐 요람이랄까, 뭐 하여튼 그렇게 그런 운동도 막 일어났었던 곳이고, 예, 그 당시에.
그때.
그래서 이 국가보안법에 대한 이 시위가 대구에서 일어납니다.
와.
예.
아.
이 시위가 결국은 그 3.15 부정선거 당시에 전국에 다시 그때 뭐 퍼진 그런 사전에 있었던 시위로 어떤 그런 작용을 좀 해요.
음.
예, 예, 예.
교수님, 그러면 그 3차 개정 이후에 대표적인 폐단 사례가 또 있을 것 같아요.
연결되어 있다고 보는 거죠. 예, 예. 네. 예, 있죠.
네.
많아요. 아주 많은데 주로 언론사 직원들을 구속하거나,
네.
아,
예, 뭐 그런데 좀 충격적인 걸 하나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뭔데요?
아.
이것만으로 충격적이었는데.
지난 시간에 제가 3차 개정이 지난 시간에 끝나기 전에 이제 언론의 재갈을 물리는 역할을 한다고 또 말씀을 또 드렸었는데,
그쵸?
네.
예, 협상선거법에서 자유당의 요구도 아까 제가 언론 보도 제한 규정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언론에 아주 뭐 이를 갈았던 겁니다. 이승만 정부가.
네.
네.
왜냐하면 자꾸 자기네들한테 그 좋은 기사가 안 나오고, 욕받고 <laughs> 자기네들이 좋은 짓을 안 하거든요.
욕받고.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언론을 아까 제가 인심 홍란죄라고 그랬잖아요.
네.
네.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로다가 이 인심 홍란죄를
언론인에게?
이걸 근거 조항으로 삼아서 경향신문에 뭐 누구를 구속시킨 게 아니고 아예 폐간 조치를 해버립니다.
음.
와,
그러니까 경향신문이 59년도 1월 11일, 그러니까 이사 파동이 일어나고서 한 보름 정도 있다가 사설에서 정부와 여당의 지리멸렬상이라는 제목의 사설과 그로부터 한 달 정도 지난 2월 4일자 조간에서 여적이라는 란을 통해서 혁명에 의할지라도 진정한 다수의 의사가 반영되어야 할 것이라고 역설하는 등 이승만 정권을 조준하자, 정조준하자 4월 3일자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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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완전 정조준했네. 어.
세상에.
3면에 간첩 하씨를 체포라는 제목의 기사, 이 기사를 이제 이런 그 전에 두 기사에서 빡은 쳤었고, 이제 꼬투리를 잡은 게 이제 간첩 하씨를 체포했다는 제목의 기사, 이거를 이제 꼬투리 잡기 시작합니다.
아.
어.
어.
간첩 하모와 앞으로 접선하기로 되어 있는 간첩들의 도피를 도왔다. <laughs>
아.
아,
국민의 알 권리 따윈 필요 없고, 니네가 기사를 내서 간첩한테 이롭게 했으니까 국가보안법 위반이야
어.
와.
라는 언론의 기능을 말 그대로 그냥 다 틀어준 거죠.
그러면은 이제 3차 개정하고 첫 사례로 경향신문 폐간?
네. 첫 사례는 아닌데 큰 사례죠.
큰 사례로.
이런 사례는. 예. 이 정도면은.
아.
아,
그래서 이 당시에 사실은 폐간도 됐지만 이 기사를 취재했던 어이명 정달선 기자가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구속이 돼요.
네.
아,
아니, 간첩 하씨 체포한 거 기사 썼는데 국가보안법으로 체포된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그니까요. 아니, 간첩 잡은 거면 오히려 국가보안법 제재를 안 걸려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야, 이런 기사를 더 내야
음.
우리가 뭘, 우리 정부가 일도 열심히 하고 있다, 우리 공안당국이 일하고 있다, 이런 것도 되는 건데, 그러니까 그 전에 말했던 여당과 정부의 지리멸렬상이라든지 그 혁명에 의할지라도 다수의 진정한 의사가 반영돼야 한다, 뭐 이런 것들로 이제 이승만 정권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니, 이거는 결국에는 귀에 걸면 코에 걸면 코걸이로 해서 신문사를 폐간 조치까지 해버렸다.
응, 국가가 좀 더 안전해지지 않을까요? 음, 그니까요. 음, 긁혔구나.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아,
그리고 그 기자들은 구속까지 시켰다.
아유,
아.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그러면 국가보안법을 이용해서 네, 이렇게 무고한 사람들을 네, 가두고
네. 네. 네.
끌려가게 하고.
그런 행위를 시작했을 것 같네요.
그렇죠.
예.
예.
아유,
그러니까 저는 이걸 보면서 일제강점기 시대 때는 <laughs> 언론사를 툭하면 폐간시키거든요. <laughs> 그놈들이
아,
아, 아, 조선일보나 폐간시키지 그랬어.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조선일보는 또 그래도 나름 의식 있는 그 글도 쓰고 그랬었어요.
아, 그때는 아,
<laughs> 예.
그때는 나름.
예, 예, 약간 방씨가, 방응모 씨가 뭐 하기 전에는.
약간 어리를
예.
뭐 하여튼간 그 좀 지금으로서는 이제 그 일제강점기가 끝났는데 언론사를 폐간시킨다는 게 좀 상상하기 어렵잖아요. 사실 지금 우리가 국가보안법 들이대서 폐간시키고 싶은 언론사 사실 되게 많은데, 그죠?
네.
네. 스카이 뭐 그런 것도 있고,
아, 그분들은
아니, 지금이 뭐 일제 강점기도 아니고, 어? 그 좀 전에 돼지 강점기를 거쳐서 지금, 예?
일제강점기. 예, 예,
지금 이제 이재명 정권으로 넘어온 거잖아요.
예.
예.
네,
근데 지금 뭐 일제 강점기 그 당시 언론 폐관시킨 것도 아니고, 지금으로서는 조금 상상하기 힘드네요.
그렇죠. 예. 자유대한민국에서 민주주의를 참칭하는 이승만이 자유대한민국에서 언론사를
네. 네.
탄압하고.
탄압하고 국가보안법을 빗대서. 그래서 사실 이런 것들이 쌓여가지고요.
음.
3.15 부정선거가 나고 마산에서 이제 김주열 열사가 떠오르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4.19 혁명에 의해서 이승만이 하야하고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사실은 장면 내각이 그때 들어서잖아요. 민주당의 장면 내각이. 그때 사실은 저는 이제 저로서는 그 국가보안법이 조금 이제 뭐 수명을 다할 수도 있고, 그때 시민사회에서 사실 국가보안법 폐지하라고 많이 들고 일어났었거든요.
음.
당연히 그러지 않았겠어요?
음.
당연히 반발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예, 예. 그런데 오히려 장면 내각에서는 그 국가보안법을 더 강화하려고 했어요.
어?
심각하네요.
역설적이게도.
음.
세상에.
예. 그러니까 뭐 시민사회라든지 심지어 국회의원들도 이 국가보안법을 폐지하거나 개정하자 이렇게 했었는데,
네.
음.
예. 이게 그 갑자기 이승만이 물러나고 뭔가 이런 그 민주화의 열망이 들끓어오르면서 그 뭐 특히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가자 북으로 오라 남으로 막 이러면서 남북 학생 그 회담 이런 것들을 정부의 허락이나 이런 거 필요 없이 자기들끼리 막 개최해버리고 끓어오르는 통일에 대한 열기 이런 거를 이제 민주당이 감당할 역량이 없었던 거예요.
와.
음.
음.
그리고 어쨌든 미국에 나는 반공정부다라는 걸 또 보여주고 싶었던 거고.
음.
그래서 오히려 이 충분히 그 폐지 움직임이 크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음.
안 했구나.
국가보안법을 그때 정리를 못합니다. 예.
매우 안타깝습니다.
아, 네.
매우 안타까운 그 상황을 오늘 전달하면서
네.
음.
오늘 3교시는
네. 네, 황석자 교수님께서 국가보안법 오늘은 자가발전과 그리고 민주주의 퇴행에 대해서 강의해 주셨는데요.
네. 네.
네.
옆에서 뭔가 열심히 하고 계셨던 <laughs> 우리 겸 교수님은 오늘 강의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어, 정말이지. 저희 엄마가 제가 초딩일 때 변호인이라는 영화를 보여주면서 가르치셨거든요.
네.
거기에 보면은 어떤 늙은 할머니의 어린 아들내미가 어리다는 게 조금 고등학생.
음,
근데 친구들이랑 책을 봐요.
네.
음,
책을 보고 있다가 끌려가서 막 경찰 아저씨들에게 맞고 막 그러다가 재판을 받게 되고 그러면서 변호인이랑 재판을 받는 그런 느낌인데 사실 그 나이 때 애들 입장에서는 경찰이란 게 정의 쪽에 가까운 이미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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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나이 때에는.
네.
그거 보고 충격을 받았었는데 그때 그 책으로 <laughs> 탄압받고 신문 기사에도 못 내보낸다고 하던 그게 계속 약간
음,
아,
오퍼시티 10 정도로 연하게 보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그게 이래서 이런 게
음,
그렇죠.
있었던 거였구나.
음,
그래서 우리 이러다가 폐간돼라는 그런 영상물이 있을 수 있었던 거구나.
음, 음,
근데 그때는 또 이러면 폐간된다는 이런 것마저 내보내지 못하겠구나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변호인을 봤을 때는 그 국가보안법에 대해서 흐릿했다.
싶더라고요. 몰랐죠. 초딩이니까.
아주 흐릿했는데, 아예 몰랐죠, 아예?
네, 초딩이니까 모르죠.
음.
네, 아예 모르고 그냥 엄마가 지민아 팝콘 먹으러 갈까?
<laughs>
해서 네! 하고 쫄래쫄래 따라갔다가 팝콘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어,
엄마 분명 실화 기반이라고 했는데 영화관이잖아요.
음,
말을 못하고 엄마한테
네. 실화 맞아?
약간 이런 눈으로 봤던
<laughs>
음.
거가 기억이 나더라고요.
아, 어머니 훌륭하시네요.
굉장히 훌륭한 어머니시네요. 진짜 훌륭한 어머니시네.
예.
아우, 아니요. 엄마 딸내미 사기꾼이었어.
<laughs>
아,
카라멜 팝콘 큰 거 사준 이유가 있었어.
<laughs>
아,
<laughs> 못 먹을 걸 알고.
어,
여기까지 하자. 여기까지 훈훈했는데 여기까지 하자.
그래. 엄마 얼마나 훌륭한 엄마야.
네, 아주 좋은 어머니십니다.
네,
네.
어,
네,
그랬고요. 오늘 유익한 강의를 또 3차시까지 해주셨고요.
네.
아직 2번 더 남으셨다고 합니다.
네.
예. 네, 중요한 사안이라서요. 네, 2번 더.
네.
또 알차게 준비해서
짧게 하겠습니다. <laughs> 알차고 짧게.
아예 길게 하셔도 돼요.
네, 교수님이 또 준비해 오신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요새 교수들 다 좀 살던 집안이라서, 살던 집안이라고 하니까 좋아 보이지,
네.
네.
친일 좀 하셨던 분들이 호적에 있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음, 음,
네.
이런 거 잘 못 듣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런 거 어디 가서 들어요?
이거는 돈 주고도 못 듣습니다. 네.
그니까요.
이렇게 도로 깔고 오신 임명되신 분
네, 네.
쌈마이!
쌈마이 교수님이
쌈마이.
쌈마이라도?
직접,
음.
네.
예, 여기저기 긁어서, 예, 아주 알곡과 같은 그런 강의를, 네.
네, 여기 긁어서. 잘 적어서. 잘 적어서.
<laughs> 네, 준비해서. 근데 진짜 오늘 진짜 공부 많이 된 것 같아요. 네.
그니까요.
그래서 심지어는 1960년대는 이제 막걸리 보안법이다.
네, 이거를, 음.
예, 우리가 막걸리 한 잔 먹다가 아씨 대통령 이렇게 한마디 하면 옆에서 찔러. <laughs> 그럼 끌려가는 거야.
아.
이게
아, 이거를 초등학생 임지민이 봤어야 했는데, 아,
예.
자, 오늘 여의도대 내란 청산학과 3회 여기까지 하고요. 아, 저번 시간에 임 교수님께서 빵하로 끝나고 싶다고 그러셔가지고, 아, 그랬잖아.
네. 아니요. 이제 생각해보니까 우리 밀가루를 좀 졸업해야, 저희 좀 밀가루를 졸업하고 대학교로 갑시다, 그냥.
<laughs>
아,
네.
아,
그러면은 우리 지금 내란 청산과잖아.
네.
우리 청하로 가자.
청아 한 잔 먹어야 되겠는데?
아, 청하.
<laughs>
아, 아, 너무 알코올알코올한 거 아니에요?
아, 우리는 이제 청하로 간다.
요새 대학교 이렇게 술스럽지 않은데?
알콜알콜한데.
나나라고 할 수는 없잖아.
그렇지.
내하 이것도 좀 이상하잖아.
아, 청아 좋아.
청하.
네, 아, 뭐,
청아 좋아.
청하로 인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하나.
다음 시간에 더 알찬 강의를 준비해서 저희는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청하.
청아.
안녕.